그냥 쓰자. 아, 몰라, 떠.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엔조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로운 메타를 창조하고 가장 핫한 메타를 소개하는 남자 메소남 엔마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챔피언은 어떤 챔피언이냐면요, 이번에 9.1 패치에서 나서스의 Qstack 메커니즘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원래 챔피언이나 대포 그리고 대형 몬스터를 잡으면 6stack씩 오르던 나서스의 스택이 이번에 무려 2배 증가해서 12stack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글을 빠르게 돌면서 스택을 엄청난 속도로 쌓는 정글 나서스가 유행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죠. 자, 그럼 일단 한번 본격적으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흡수의 일격이 벌써 한 번에 12stack까지 쌓였잖아요. 이게 일반 몬스터는 상관이 없는데 대형 몬스터들은 이제 이런 식으로 무려 4배나 증가를 했어요. 스택 증가량이 원래 6이었습니다. 이게 차이가 엄청나게 심하더라고요. 그 맛으로 하는 겁니다. 내가 앨리스한테서 이걸 먹을 수 있을까? 앨리스라서 선불로 한 거 아니면 무조건 이거 먹으러 올 텐데. 어! 미안해, 잘못해서 한 번만 봐줘. 역시 앨리스한테선 무리다. 그러면은 얌전히 이거나 돌자. 이러면 <laughs> CC는 없지만 패기가 있으니까 왜 일로 오지 이분? 오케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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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맞아. 오케이, 좋아요. 묶어주고 속박 걸어주고 슬로우 걸어주면 다이애나가 오고. 나이스. 야, 우리 팀 잘해. 나서스 정글 이미 시작하신 유저분이 정수약탈자를 먼저 가신다고 하니까 저도 이번에는 정수약탈자를 한번 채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다시 돌아줍시다. 먹고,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거 뭐 그냥 무조건 하나하나 다 그냥 Q로 먹어야지 이러는 건 좀 욕심이니까 그냥 적당히 Q로 먹을 수 있는 쿨 도는 것들만 먹어주고 나머지는 그냥 이스킬이나 평타로 먹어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아래 동선에 지금 앨리스 있으니까 이제 이건 제 거죠? 어? 이게 지금 앨리스 위로 올라갔거든요? 이러면 여기가 또 기가 막히게 갱각이 나오지? 뚝 배! 오케이. 뚝배기 실패. 하지만 플래시를 뺀 좋은 상황. 야, 이게 갱을 얼마나 싸돌아다녔으면은 두 정글이 둘 다 4렙이요. <laughs> 적폐챔을 싫어하는 고인의 한마디. 이거를 먹고 탑을 한번 슬쩍 갔다 오면 되겠다. 서로 부활인데 이쪽 부활은 왜 이렇게 구져 보이냐?
난입으로 한번 버텨주고 잡겠죠? 잡아야 되는디? 아이고, 이틀인다며. <laughs> 이걸 못 잡냐. 와, 어떻게 저걸 못 잡지? 신기하네. 쓸데없는 연민을 가지면 안 돼, 얘도. 보니까 얘도 마이플 스토리야. 그냥 처음부터 쓸데없는 연민 가지지 말고 정글만 계속 돌자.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사실 지금 내가 누굴 연민할 처지가 안 돼. 가라! 가버렸! 아우, 좋아요. 역시 이 맛이야. 뚝배기 깨는 이 맛이지. 아무튼 이제 정수약탈자가 나왔으니 평큐 평큐 평큐의 기가 막힌 시너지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가보자. 속박 걸고. 우와, 뭐야? 우와, 야, 이거 된다. 우와, 평큐 평큐 평 된다, 미친. 오, 좋은데? 오, 좋아, 넌 불사야. 좋아, 가서 저놈을 죽여. 너는 불사니까 놈을 죽여 빨리. 감사합니다. <laughs> 존맛. 근데 어차피 한타 하는 동안에는 거의 웬만해서는 궁을 키고 싸우니까 궁쿨도 되게 짧으니까 정수 괜찮은데요? 님 뚝배기 드실? 한 뚝배기? <laughs> 이런 건 좋아. 아니야, 아까 님들이 그거 내가 스택 쌓은 걸 봤어야 해요. 제대로 풀렸을 때는 확실히 잘했는데 지금 내가 뭔가 자꾸 아쉬워, 이 플레이가 지금. 탑나서스도 갱 네다섯 번 오면은 결국 300stack 못 썼잖아요. 지금은 정글 나서스가 확실히 더 잘 쌓는 건 맞아요. 수치상은 그건 확실한데 그냥 지금 판이 말렸을 뿐. 야이씨, 야이 후라보노야. 저런 싸가지 없는, 야, 야, 야,
100원 소비지만 니까 1200원 더 넣었습니다.
일로와.
새해 복 많이 받으.
아유, 감사합니다. 일로와. 피하고, 일로와. 일로와. 나 왜 이렇게 세냐 근데? 일로와. 야, 나 센데? 일로와. 피하고, 난입. 일로와. 일로와. 야, 나 센데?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와, 순식간에. 야, Q로 pentakill 하면 60stack이냐 그러면?
와! 야, 순식간에 100stack 쌓았어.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야, 이게 뭐야. 갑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까륵! 갑작스럽게 좋아 보인다. 이거 팔자 이제. 네, 쓰잘데기 없는 거 이걸 바꾸고. 여기서 그러면은 10% 10% 용사로 10% 채울까? 아, 아니구나. 용사로 안 채워도 되잖아. 얘 저거 가잖아. 그러면 10% 안 채워도 되네. 20% 10% 10%. 그럼 용사 안 가고 그냥 잿불거인 가도 되겠다. 이거 10kill 먹은 아트록스 그냥 이길 것 같은데 내가? 내가 나 혼자 싸워보고 싶었는데 아쉽다. 저거 내가 그냥 이길 것 같은데? 와우! <laughs> 와우! 황금! 존내 빨라! 아! 일단 후위를 좀 도모하겠습니다. 25분에 600stack이면 좀 무난한가요? 우와! 개깡패야! 개깡패야! 이거 뭐냐! 이거 뭐냐! 뒤져라! 이거 뭐냐! <laughs> 리얼 뚝배기 브레이커 쩐다! 쾌감 보소? 이거 쾌감 미쳤는데? 정수약탈자? 개재밌는데 이거? 이 자식이. 아 맞다. 근데 나 궁이 없으면 급격히 약해짐. 님 뚝배기. 니네 궁 나와봐 진짜. 나 난입이랑 궁만 나와봐. 어차피 mana는 차잖아. 님. 님 뒤졌다. 난입 터지고 내려와! 내려와! 아, 야. 아, 그래. 감사합니다. 너도 내려와. 아, 농락당한다. 근데 천성이 뚜벅이야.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야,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천성이 뚜벅이야. <laughs> 근데 와, 근데 존내 세다 진짜. 야, 진짜. 옛날에는 그래도 대포 못 먹으면은 그냥 아, 왜 그랬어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진짜 대포 못 먹으면 뺨 맞아야겠는데? 12stack 한꺼번에 날리는 거잖아. Q스킬이 2.4 쿨이니까 10초 쿨만큼의 손해를 보네. 대포 한번 삥 내면. 하나만 걸려. 하나만 걸려. 하나만 걸려 아주. 하나만 걸려 아주. 몰라, 몰라. 내 앞에 뭐가 있는지 몰라. 뭐라도 있나 보지. 있어서 그냥 맞는 거야 니는 그냥. <laughs> 나 지금 컨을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어. 그냥 내 눈앞에 있으면 맞는 거야 니는. 안녕? <laughs> 와, 난입정수약탈자 뽕 오진다. 쾌속 접근까지 있어가지고 더 빠르잖아 지금. 이거네. 이게 빌드네. 미쳤다 이건. 지금 제가 스택을 되게 못 모은 편에 속하거든요. 중간중간에 놓친 게 많아서. 그래도 32분에 870, 870 못 모은 스택이 870 스택이야. 이게 말이야? 뜨자. 아 몰라 떠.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와, 아트랑 나랑 개멋있다. 와, 이 심지어 치감이 들어간 거야 방금 그게. 나 베인 없으니까 진짜 편하다. 트린다미어 없이 4대5 한타? 가볼까? 뒷라인 자르면 되잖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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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laughs> 미쳤어 이건. 유! <laughs> 와, 이건 미쳤다 이건. 베인만 없으면 되네요 확실히. 아, 재밌다. 네, 뭐 딜량 1위에 회복량은 생각보다 많진 않네요. 회복량이. 어찌됐건 빌드도 제대로 완성이 됐고, 이 빌드가 딱 지금 정석 빌드 같거든요. 저 빌드에다가 정글 자체가 이번에 버프를 먹었기 때문에 스택이 더 빨리 쌓여서 기존보다 훨씬 빠르게 성장할 수도 있고요. 이래저래 괜찮은 것 같아요. 극탱 극딜의 힘을 가진 정글 나서스 한번 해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끝.